안녕하세요. 김종일 목사입니다. 오늘은 알기 쉬운 신앙 이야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하는 그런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과거에 어떻게 하나님을 알았는가, 또 지금은 우리가 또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는가, 이 문제는 참으로 중요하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은 계시라는 방식을 통해서입니다. 계시라는 것은 감추인 것이 드러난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져 있지 않았던 내용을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나 성서의 저자 같은 분들을 통해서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드러내 주셨습니다. 그래서 계시를 받은 이분들은 자신들이 받은 계시를 우리가 알기 쉽게 말이나 글로 전해주신 것입니다. 계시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일반 계시입니다. 일반 계시는 자연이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또 다른 하나는 특별 계시입니다. 특별 계시는 성서에만 기록된 진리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그런 진리는 성서를 통해서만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계시를 직접 받을 수도 있긴 하지만 직접 계시를 받았다 하더라도 사실 이미 성서를 통해서 모든 계시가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성서의 계시와 일반 계시를 바탕으로 계시 의존적인 사색을 통해서 충분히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습니다. 보통 계시 의존적 사색을 신학이라고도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신학자들의 사색을 존중하면서 동시에 우리도 각자 나름대로 계시 의존적인 사색, 그러니까 신학을 해야 합니다. 또 우리는 신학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데 아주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체험입니다. 예를 들면 사과에 대한 정보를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다 해도 사과를 직접 먹어본 사람이 사과에 대해서 가장 잘 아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체험이라고 하면은 뭔가 특별하고 신기한 체험이어야 하는 것처럼 생각하기 쉬운데요. 하나님 체험은 꼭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체험은 기도나 묵상, 성서 공부, 교제, 봉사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마음을 울리는 깊은 감동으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하나님 체험은 사랑과 정의 그리고 평화에 대한 묵상, 연구활동 이런 것을 통해서 더 깊이 체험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옛적부터 하나님을 어떻게 알게 되었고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게 되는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일반 계시인 자연과 역사에서, 특별 계시인 성서에서, 그리고 계시 의존적인 사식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 체험이 중요한데요. 부단히 묵상하고 기도하고 성서를 연구하고 교제하고 봉사하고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체험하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